아빠 잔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사랑이가 이렇게 즐겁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작년 이맘때쯤 일들이 아련하게 떠오릅니다. 정말 사랑이가 아팠던 애가 맞나 하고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가 보통 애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생후 18개월 때부터였습니다. 그러던 중 32개월 4살 때 어린이집에서 상담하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원장 선생님과 담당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사랑이가 자폐 같으니 빨리 소아정신과 상담과 특수 어린이집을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같은 반 친구들은 저를 보려고 몰려드는데 사랑이는 한쪽 구석에서 아빠가 온 줄도 모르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자리를 이탈하고 한쪽 구석에서 중얼거리면서 맴맴 돌고 있습니다. 그 후 한 달 이후에는 급속도로 상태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아, 사랑아, 아빠 한번 불러봐.
호명 반응이 거의 없어지고 시각 추구와 청각 추구가 심해지고 상동 행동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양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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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국내 유명한 대학교 치료센터를 이잡듯 뒤졌습니다. 국내 유명한 대학교 자폐 전문 교수님들과 치료 상담을 하려면 적어도 2, 3년은 대기하고 치료를 받기 위해서도 3, 4년은 좋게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썩은 동아줄을 잡는 심정으로 겨우 상담에 성공해도 속 시원한 치료 방법이나 치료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저녁 9시부터 잠자리에 들면 새벽이 되도록 비명소리와 고통소리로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두 손으로 귀를 막고 무섭다고 비명을 지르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사랑이와 저는 서로 마주보며 잠자리에 들면서 아빠 사랑이 너무 사랑해 라고 얘기해도 사랑이는 무표정한 모습뿐입니다. 자폐는 감정이 사라지는 병입니다. 그렇게 애교 많고 사랑한다고 먼저 얘기하던 사랑이는 무감정한 아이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고통에 몸부림치는 사랑이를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딸의 고통을 더 이상 볼 수 없어 사랑아, 아빠랑 같이 영원히 고통 없는 곳으로 갈까? 이렇게 안 좋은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이 세상 어떤 고통과 슬픔, 좌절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고통받는 딸을 위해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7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밤새 고통으로 뒤척이던 사랑이가 새벽녘이 되어 지쳐 쓰러지면서 소리쳤습니다. 하나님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교회도 다니지 않는 사랑이가 하나님을 찾는 뜻밖의 소리였습니다. 그 영혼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절규였습니다. 순간 쓰러져 있는 사랑이를 꽉 껴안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영혼을 안아주세요. 이 기도 소리를 들어주세요. 그날부터 매일 사랑이를 1시간씩 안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마침 이호동 장로님 소개로 소명중앙교회를 알게 됐습니다. 예배당으로 들어서는데 찬양이 들렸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사랑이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목사님의 기도로 얼마 안 돼서 말끔히 치유되었습니다. 정말 자폐아였던 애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밝고 친구들을 잘 배려하는 사회성이 누구보다 뛰어난 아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7월 24일 처음 사랑이가 교회에 들어갈 때 신나하며 뛰어들어가는 모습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공교롭게 그날은 사랑이의 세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사랑이로 인해서 우리 가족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사랑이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저희 가족은 오늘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가정에 특별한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날 만드신 여호와께 오다.